오늘은 너와 만나기로 한 날, 조금씩 두근두근 거리는 난 조그만 가방에 우산을 넣고 버스를 타고 너에게로 달려. 이런 설레이는 기분은 너도 나와 똑같을까? 너와 함께 있는 시간은 언제나 즐거워. 자꾸 장난치는 내 옆에 돌아져 투덜대는 너와 작은 우산을 쓰고 비 오는 거리를 걸어가고 싶어. 하나 둘씩 떨어지는 빗방울에 발걸음이 들떠. 오늘은 온종일 이렇게 비가 내렸으면 좋겠어. 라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라라랄라라 라라라라라라.